여러분 안녕하세요. 얼룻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바로 이 머리를 오늘 커트하려고 이렇게 찍게 됐어요. 어떻게 보면 한마디로 제 브이로그가 되겠죠. 어떤 머리를 할까 엄청 고민했고 이걸 자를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요. 근데 딱 두 분류로 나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 머리를 보고 말씀해 주신 분이 일단 첫 번째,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 머리가 어울리다, 왜 자르려고 하냐 그래요. 처음 보시는 분들은. 근데 두 번째, 항상 보던 친구들은 제발 좀 잘라라. 아무튼 이 긴 머리를 오늘 어떻게 변신이 될까 그것도 굉장히 궁금한데 선생님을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미용실로 가볼게요. 좀 이따 봐요. 잠깐, 옷이 달라졌죠? 지금 나가려고 했는데 밖에 너무 더워. 그래서 이렇게 좀 바꿔 입고 <laughs> 가려고 합니다. 머리를 이렇게 그냥 기른 이유? 길렀던 목적? 그게 있어요. 근데 그게 뭐냐면은 여기 이 모습을 하고 싶어가지고. 근데 요게 안 되니까. 그리고 근데 보니까 또 머리 괜찮은데. 아무튼 마냥 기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게 괜히 사람이 기르고 있으면은 자르고 싶고, 머리가 짧은 스타일이면은 왠지 좀 기르고 싶고 뭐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자르고 싶은 마음이 하루에도 2만 번씩 막 떠오르고 있는 중인데 잘 모르겠어요. 우선 미용실은 가보겠습니다. 진짜 갈게요. 좀 이따 봐요. 안녕.
안녕.